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하는 말은 교리나 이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과 실제의 방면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 곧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이론을 듣고 아는 것과 직접 그리스도의 몸을 만지고 느끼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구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에 대한 교리를 듣고 배워서 알았다고 해서 또 이 교리에 대해서 동의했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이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거듭나서, 다시 말하면 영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죽었던 영 안에 출생함으로 그 새로 출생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로운 생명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을 실제로 받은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구원을 실제로 받게 되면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 곧 그 생명으로부터 반드시 속으로부터의 느낌이 따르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성경은 생명의 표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표현, 이 생명의 표현을 성경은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랑은 그래서 사람이 하는 사랑, 내가 하는 사랑이 있고 거듭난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우리 안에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가 한 사랑이 있다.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했을 때 이 말은 이론이 아닌 실제적인 방면을 말하는 것으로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실제가 된 사람은 반드시 속으로부터의 느낌이 따르게 되어 있는데 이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할 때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말은 결국 교리나 이론의 방면이 아닌 생명으로 거듭나서 실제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방면을 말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 어, 요한 일서 삼 장 십사 절 봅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자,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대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사람들은 사랑을 하게 되어 있다. 그런데 이 사랑이 나로 말미암은 사랑이냐 아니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이냐에 대한 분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하는 사랑, 내가 하는 사랑을 그리스도가 하는 사랑으로 착각함으로 세상적인 사랑과 그리스도의 사랑의 분별이 없게 되므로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들의 연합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한 구별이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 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자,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율법에서도 사랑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율법이, 율법의 가장 큰 계명이 바로 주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두 번째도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온 율법입니다. 자, 요한일서 이 장 칠 절로 팔 절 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칠 절로 팔 절입니다. 자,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자, 말씀드린 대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봤던 것처럼 온 율법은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여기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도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처음부터, 자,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결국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 옛 계명, 곧 율법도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인데 이어지는 팔 절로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옛 계명과 새 계명이 사실은 그 내용이 사랑하라입니다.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옛 계명으로 대표되는 율법도 주 하나님을 너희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옛 계명이고 율법인데 우리에게 새로 주신 새 계명 역시 이 옛 계명과 같은 내용이다. 다, 다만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너희를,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결국 옛 계명이든 새 계명이든 사랑이라고 사랑하라라고 하는 명령은 같은 것인데 율법으로 말미암은 옛 계명의 사랑은 나로 말미암은 것이고 복음 곧 믿음으로 말미암은 새 계명의 사랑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래서 율법은 내가 하는 것이고 믿음은 주님께서 하신 것이다. 그래서 믿음을 우리가 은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사랑에도 나로 말미암은 사랑이 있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이 있는데 나로 말미암은 사랑은 율법 안에 속한 것, 옛계명에 속한 것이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만이 믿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새 계명에 속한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믿음을 우리가 은혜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은 사랑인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인지에 대한 분별이 말씀을 통해서 있, 있지 않고는 사랑하는 것은 좋은 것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더라도 내가 더욱더 열심히 사랑을 함으로 사실은 율법 중심의 믿음이 되고 만다. 율법 신앙이 되고 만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 말씀을 문자로만 보고 열심히 사랑만 하게 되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나로 말미암은 사랑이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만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으로 여기기 때문에 나로 말미암은 사랑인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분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자, 요한복, 아, 로마서 십 장 사 절 봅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입니다. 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자, 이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셨나니, 생명 주는 영이 되셨나니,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 아담으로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아담, 둘째 아담이 결코 아닙니다. 사람이라고 할 때는 둘째 사람이지만 아담, 인류를 대표하는 아담이라고 할 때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 곧 생명 주는 영이 되셨나니. 이 말씀은 결국 첫사람 아담을 끝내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이것을 마지막 아담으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다. 같은 맥락에서 로마서 십 장 사 절 보니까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나는 결코 나는 짜면 짤수록 죄와 사망밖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기게 된다. 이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마지막 아담으로 오셨고 같은 맥락에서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나는 할 수 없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심으로 율법의 마침이 되셨고, 그 율법의 마침이 되신 것이 결국은 그 결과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우리의 그 믿음으로 통해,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살기 때문에, 자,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 봅니다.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율법 곧 옛계명 역시 사랑하라입니다. 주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율법의 최대 강령인데 그 율법을 도리어 굳게 세우게 된다. 결국 나는 할 수 없는 사랑을, 율법 안에서 내가 할 수 없는 사랑을 믿음 안에서 내 안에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히려 더욱더 나는 사랑할 수 없는 걸 사랑하게 되므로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이 말씀이 바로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출생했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는 그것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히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게 되어 있다. 사랑을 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뜻에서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하반절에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 사랑은 두 종류, 내가 하는 사랑이 있고 그리스도가 하는 사랑이 있는데, 내가 하는 사랑은 율법 안에 속한 것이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만이 믿음, 곧 은혜 안에 속한 것이다. 여기에 대한 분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랑도 우리가 어떤 사랑이냐, 혼으로 말미암은 사랑이냐, 영으로 말미암은 사랑이냐라고 하는 분별을 반드시 해야 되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출생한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나의 새로운 생명이 된 사람은 반드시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 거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실제가 된 사람들의 첫 번째 나타나는 특징이다. 그래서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 바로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라도 사랑 안에 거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성경이 말씀하는 실제적인 방면의 첫 번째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된 사람들은 몸 안에 지체들 간에 서로 분쟁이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쟁이나 분파가 없게 된다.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자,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교리나 이론이 아닌 생명과 실제가 된 사람은 각 지체들 간에 분쟁이나 분파가 없게 된다. 그래서 결국 그러므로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가 우승을 했을 때 그 국가대표만의 승리가 아니고 온 국민의 승리인 것처럼, 마찬가지로 다윗이 다윗이 어, 블레셋, 블레셋 장수를 이겼을 때 그때 다윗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을 때 그 다윗의 승리가 다윗 개인의 승, 개인만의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 온 백성의 승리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각 지체들 간에 분쟁이 없고 한 지체의 승리가 결국은 모든 지체, 곧 몸의 승리가 된다. 그래서 두 번째가 바로 분쟁이나 분파가 없게 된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실제가 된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개인적인 봉사에서 벗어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봉사에서. 왜냐하면 교회는 지체들 간의 연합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성령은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개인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결국은 몸을 세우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자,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입니다. 자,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자, 십이 절 보니까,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보니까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이 결국은 성령을 주신 이유는 우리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몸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여전히 십삼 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은 내 개인이 아닌 몸입니다. 몸. 그래서 십삼 절 보니까 우리가 다, 우리가 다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결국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실제가 된 사람은 더 이상 개인적인 봉사에 갇혀 있지 않고 여기서 벗어나게 돼서 몸으로서, 지체들 간의 연합으로서 몸을 자라게 한다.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책상만 있고 의자가 없다면, 또 의자는 있는데 책상이 없다면 우리는 공부를 할 수가 없게 되겠죠. 마치 이와 같은 것처럼 우리가 길을 걸을 때도 길은 걸을 때는 발로 인해서 걷지만 발만 걷는 것이 아니라 손도 같이 움직이게 되고 또 눈은 앞에 전방을 주시하게 되고 결국 온 몸이 걸어가는 것처럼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이 실제가 된 사람은 더 이상 개인적인 봉사에 갇혀 있지 않고 여기서 벗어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은 내 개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들 간의 연합, 지체들 간의 연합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다. 이것을 개인으로 봐버린다라고 한다면 아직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말이 생명과 실제가 아닌 이론과 교리와 이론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개인의 봉사를 벗어나서 몸 안에서 서로 지체들 간에 연합하여 봉사를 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가 바로 교통의 방면인데요. 이 교통은 몸과의 교통, 곧 지체와의 교통이 있고 머리와의 교통이 있습니다. 편리상 몸과의 교통을 수평적 교통이라고 하고 머리와의 교통을 수직적인 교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교통은 결국 온전한 몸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같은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 봅니다. 자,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자, 지체들 간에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믿음의 분량대로라고 할 수가 있겠죠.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수평적 교통, 지체들 간의 교통, 이것은 결국 몸을 자라게 한다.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이론이나 교리가 아닌 실제 생명이 된 사람들은 지체들 간의 수평적 교통을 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다. 자, 그런데 두 번째가 이제 수직적인 교통, 곧 머리와의 교통인데요. 그 바로 십오 절, 그 앞에 십오 절을 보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하면서 이어지는 말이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그래서 이 지체들 간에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는 것은 그 근본은 그에게서, 곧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실제가 된 사람은, 생명과 실제가 된 사람은 몸끼리 서로 교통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근거가, 그 근원이 바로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이 되고 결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래서 교통은 수평적인 교통과 수직적인 교통, 곧 지체들 간의 몸, 몸 안에서의 교통이 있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의 교통이 있는데, 이 교통의 목적은 결국 머리와 몸을 온전히 하나 되게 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스스로 세우게 하기 위한 것이다. 곧 하나된 지체를 통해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하기 위한 것이 바로 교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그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리고 몸된 교회라고 합니다. 그런데 십오 절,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다시 한번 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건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머리고 교회가 몸이기 때문에. 그런데 원문을 보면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할 때 그리스도 앞에 정관사 the가 붙습니다. 다비역을 보면. 그래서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The Christ. The Christ. 자, 이어지는 십육 절에 그에게서 the Christ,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머리라고 하고 교회를 몸이라고 했을 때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가 교리나 이론 안에서는 분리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생명과 실제 안에서는 나눌 수가 없고 온전하게 하나 된다. 머리는 몸을 통해서 드러나고 몸은 머리만을 드러내게 되어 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하반절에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라고 했을 때 그 그리스도가 몸된 교회를 상징하는 The Christ라, The Christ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The Christ. 그래서 Christ와 The Christ, 머리와 몸, 머리와 몸이 구분이 없듯이, 구분을 할 수 없듯이 Christ와 The Christ. Christ는 몸을 통해서 드러나고 몸된 the Christ를 통해서 드러나고, 몸 곧 the Christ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리, Christ만을 드러내게 되어 있다. 그래서 몸과 머리, 머리와 몸이 결국은 서로 분리할 수가 없고 생명과 실제 안에서는 하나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몸된 머리 되신 주님의 몸된 교회다. 그래서 교회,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을 때 이것이 실제가 된 사람은 머리와 몸의 구분이 있을 수가 없게 되고 사실은 하나가 되어 있다. 머리와 몸을 나눌 수 없듯이. 그래서 머리는 몸을 통해서 드러나고 몸은 그리스도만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그 의미에서 머리를 Christ, 몸을 the Christ. 그래서 몸, 머리는 머리 대신 교회, 아, 그리스도이고 몸을 바로 the Christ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이 교리나 이론이 아닌 생명과 실제가 된 사람은 첫 번째, 사랑 안에서 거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랑이 아닌 그리, 믿음 안에 있는 사랑, 곧 은혜 안에 있는 사랑, 나로 말미암은 사랑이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 안에 거하게 되어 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는 분쟁과 분파, 지체들 간의 분쟁과 분파가 없게 되고, 세 번째가 개인적인 봉사에서 벗어나게 되고, 네 번째는 교통의 방면인데 이 교통은 수평적인 교통과 수직적인 교통, 곧 몸 안에서의 교통, 지체들 간의 교통이 있고 머리와의 교통이 있는데 이 교통의 교통은 결국 머리와 몸을 하나 되게 함으로 머리는 몸을 통해서 드러나고 몸은 머리만을 드러내게 되어 있다. 그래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리고 몸된 교회를 Christ 그리고 the Christ다라고 성경은 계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것이 교리나 이론이 아닌 생명과 실제가 되면 우리 안에서 출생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으로부터의 느낌이 따르게 되어 있는데, 이 속으로부터의 느낌이 바로 사랑으로 드러나게 되고 사랑 안에 결국 거함으로 온 율법이 말한 사랑이라, 사랑하라라고 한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옛계명도 결국은 사랑하라, 새계명도 결국은 사랑하라인데 그 주체가 나로 말미암은 사랑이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사랑 안에 거하게 되어 있고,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주일날 정해진 시간이나 장소에 어느 장소에 가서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삶을 통해서 내가 아닌 그리스도만 삶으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말이 생명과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별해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을 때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말은 교리나 이론의 방면이 아닌 생명과 실제의 방면을 말을 하는 것으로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구원이 실제가 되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신 빛비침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더 이상 교리나 이론이 아닌 생명과 실제가 되고 그로 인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아닌 오직 그리스도만 삶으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에게 실제로 역사하고 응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말은 교리나 이론이 아닌 실제와 생명의 방면을 말씀하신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 살아내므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잘했다 칭찬받고 오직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만이 되는 저희가 다 되게 하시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